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흔하지만 그만큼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하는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허리 통증. 한번 허리가 아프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고 고통스러울 때가 여러분 많죠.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풀어줄 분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농구협회, 그리고 야구 두산베어스, 그리고 블랙컴뱃의 팀 닥터로 활동을 하셨고 저와 함께 나는 몸신이다 프로그램에서도 출연하신 바로 그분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종민입니다. 저도 닥터벨이라는 유튜브 채널로 요즘에는 다이어트 정보 그리고 이런 자세에 관한 정보도 드리고 있는데요. 초대해 주셔서 저도 얼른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주제가 허리 통증 아닙니까? 허리 통증에 대해서 오해와 진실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허리가 삐끗했을 때 바로 누워서 안정 취해야 된다, 아니면 또 움직여야 한다, 이 상반된 조언들이 있습니다. 이 긴급 상황에서 어떻게 될지 올바른 대처법 있을까요?
이거는 사실은 허리 통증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정답은 세모 정도가 되겠는데요.
세모. 네네.
그 이유가 허리 통증이 비다, 뭐 디스크다 이런 것도 있지만 침대에 자다가 아니면은 뭐 교통사고나 낙상으로 쿵 떨어져서 근육이나 뭐 관절 같은 데 손상이 직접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처음에 갑자기 빵 생겼던 급성기 통증일 때는요, 우선은 쉬시는 게 일 번이에요. 내가 집에서 뭐 병가든 내고 쉴 수가 있다 하면은요, 침대가 있으시다 그럼 침대, 아니시면은 어느 정도 폭신한 요를 까신 바닥에다가요 대자로 꽉 누우셔서요.
어.
근데 이게 자세에 따라서 막 요런 자세도 아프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요즘에 막 비싸게 허리베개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꼭 그런 거 아니시더라도 우리 집안에 이렇게 수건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를 반 딱 접고 돌돌돌 말아서 우리 허리 옆으로 봤을 때 이렇게 허리 쏙 들어가잖아요.
예. 네네.
요, 요 허리에 딱 대서 요렇게 대주시면 됩니다.
아.
헷갈리시는 분들은 허리 벨트 있는 데 있잖아요. 그 벨트를 딱 대주시면은 요렇게 해서 허리가 탁 지지가 되기 때문에 요렇게 탁 누워 계시면 좋고요.
네네. 오.
근데 사실 우리가 직장에 가서 일을 할 수도 있고 정말 아파도 우리가 일을 해내야 된다 하시면은 등받이가 있으시면 요렇게 대서 허리를 세운 채로 유지하시면 요렇게가 쉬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정말 누워서 혹은 우리가 요렇게 허리를 지지한 상태로 의자에 앉아서 쉬셔야 됩니다.
네. 어.
이렇게 급성기 통증은 한 삼 일에서 길게는 칠 일 정도가 지나거든요.
네.
통증 점수를 의학에서는 영 점에서 십 점 정도를 평가할 때가 있는데요.
음.
정말 아파 죽겠다 하는 게 십 점, 하나도 안 아프다가 영 점이라고 했을 때 팔, 구, 십 요 정도는 이렇게 쉬시고요.
네네. 네네.
조금 내가 어느 정도 통증이 좀 조절이 된다 하실 때에는 걸어주셔야 됩니다.
집에 있는 그 수건을 말아서 또 갖다 대고 그걸 한 며칠 정도 하면 이게 근육 손상인지 아니면 디스크의 문제인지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우선은 우리가 갑자기 통증이 생겼어요.
네네.
그러면은 쿵 하는 사고가 아니었다면 대부분 디스크 손상의 경우가 뭐 팔, 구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이유가 우리가 아무래도 그 척추는 막 비틀기도 하고 구부리기도 하고 펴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척추의 특이한 구조 때문이에요.
네네. 음.
그 감자탕 보면 그 조각들이 다다다다닥 해서 여러 개 들어있고 그 사이사이에 뭔가 들어있잖아요.
아, 그거 다 그러죠. 네네. 네네.
그게 바로 우리 척추체인데요. 우리 척추체들은 작은 조각들이 여러 개 붙어 있어요.
음. 음.
그 이유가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게 뭘로 붙어 있냐 하면 디스크라고 하는 우리 쿠션 같은 것들로 붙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움직이거나 했을 때 이 쿠션은 터지거나 늘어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허리가 나이가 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다 보면 이 쿠션 방석이 달달달 달다가 어느 순간 내가 뭐 가볍게 뭐 물건 하나 주우려고 하다가 빵 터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대부분은 내가 사고, 넘어졌거나 아니면 교통사고가 아니다 하면 아예 나는 디스크 질환인가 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음. 아. 네.
그때도 급성기 통증이기 때문에 한 뭐 이틀, 삼 일은 누워서 쉬어주시는데, 근데 말씀드렸듯이 너무 누워만 있으면 근육이 감소하거나 기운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주 급성기 통증만 빨리 가시면 걸어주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네. 아, 알겠습니다. 허리가 아플 때 이런 쉬는 그 요령을 꼭 반드시 좀 기억해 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움직여야 되는데 그 병원 언제 가죠?
저는 뭐 어떻게 기준을 드리냐면, 만약에 내가 그날 너무 아프다 하면은 디스크가 빵 터져서 조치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날 십 점을 아프다 병원 오세요. 근데 내가 한 오, 육 점, 아, 긴가민가 하시다 하시면 다음날 자고 일어나 보세요. 그런데 그래도 통증이 있고 불편하다 하시면 병원을 방문해 주실 걸 추천합니다.
자, 무엇보다 허리 통증이 안 아픈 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점을 신경 써야 될지.
우리가 자세나 이런 것들을 잘못하면서 뭐 근육 불균형 이런 것들로 통증이 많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평소에 일상생활에서 좋은 자세를 해주실수록 이런 통증들을 피할 수도 있고 이미 나왔던 통증들을 우리가 없어지도록 잘 낫게도 해줄 수 있습니다.
아, 네네.
가장 일 번, 내 가슴과 다리가 가까이 가서 허리를 구부리는 자세를 하는 것들을 모두 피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평소에는 잘 모르거든요.
네, 맞아요.
누가 지적해 주지 않으면 내가 이러고 있는지. 그게 참 문제네요.
가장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오셔서 교육할 때부터 우리 하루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우리가 아침에 잘 자다가 침대에서 딱 일어나죠. 아이고 잘 잤다. 아, 이렇게 앞으로 그냥 일어나 버리시다가 억 하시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오전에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는요, 디스크가 약간 쿠션이나 물이라고 물이 많이 차 있어요. 중력의 영향을 안 받고 누워 있다 보면요, 이 디스크에 물이 빵빵하게 차요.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더 얘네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통증이나 이런 뭐 불편감을 만드는 게 더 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정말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네네.
네, 그래서 우선은 옆으로 딱 돌아 놓은 상태에서요, 다리를 내리고 손을 지지해서 옆으로 일어나 주셔야 합니다.
아, 네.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 하는 것처럼 아이고 잘 잤자 빵 하고 일어나 버리면 허리가 두두둑 터지면서 디스크 통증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대신에 옆으로 한번 돌아 누워서 다리 내리고 팔 눌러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그럼 딱 일어나서 뭐 하죠? 머리도 감고 양치도 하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도 허리 숙이는데?
네, 맞아요.
어.
특히 뭐 양치 막 정신없이 막 비몽사몽해서 양치하시다 어, 저 세수하다가 허리를 막 숙여서 세면대 가까이 가잖아요. 이런 구부릴 때 어떤 자세를 하는 분들에 따라서 디스크가 터지기도 하고 아니면 디스크가 보존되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세수를 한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가슴과 다리가 가까워지면서 이 디스크가 두두둑 터지게 되죠.
네네.
그런데 허리를 핀 상태에서요, 약간 스쿼트 하듯이 우리 무릎과 고관절을 살짝 접은 상태에서 몸을 구부리는 게 아니고 몸체를 낮춰서 세수를 하시면 됩니다.
네네.
세 번째는 그러면 다 출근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 어디에 앉아있죠?
출근하잖아요.
다 의자에 앉아있어요.
의자에.
의자를 어떤 의자를 골라야 되냐가 중요한데요. 일 번은 높낮이가 조절되는 의자가 제일 좋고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등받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방석이요, 너무 길지 않아야 됩니다. 이 소파 같은 경우도 의자 방석이 너무 길다 보니까 제가 앉았을 때 엉덩이가 이 등받이에 닿지 않고 우리가 거의 이제 거의 누워서 이렇게 누울 수밖에 없게 되죠.
네네. 길죠. 네네. 네네. 어. 아, 그렇겠네요. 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의자 등받이가 딱 엉덩이 끝이 의자 등받이에 닿았을 때 손이요, 하나 정도가 이렇게 무릎 뒤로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길이에 있는 것들을 골라줘야 됩니다.
그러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나한테 잘 맞춰진 의자가 있잖아요.
네네.
의자 높이부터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양발을 우리가 바닥에 딱 댔을 때 우리 무릎 관절보다 고관절이 살짝 높게 올라올 정도로 높이를 맞춥니다.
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엉덩이를 세우고 앉아야 됩니다.
네네.
대부분 의자에 앉아 계세요 하면 뒤로 아유, 이 엉덩이가 누워있는 경우 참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엉덩이가 누우면서 뭐가 되냐? 등이 굽어요. 그러면은 거북목도 되고요, 우리 round shoulder도 되고요, 허리도 이렇게 새우등이 돼서 이게 익숙해져서 편한 자세 하지만 안에 있는 디스크는 두두두둑 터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이 엉덩이를 세우고 앉아야 됩니다.
세우고.
엉덩이 딱 세우면 어떻게 되냐면요, 딱 손을 엉덩이 밑에 넣으면 뼈가 딱 만져집니다. 이게 바로 궁둥뼈라고 하는 거고요.
아, 이 뼈. 아, 궁둥이뼈. 아, 네네.
네, 이게 가끔은 이제 날씬한 여자분들이 이렇게 까맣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딱딱한 의자에 앉으셔서 엉덩이를 안 세워서 앉으시면 여기가 까맣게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가 딱 닿아야 합니다, 의자에.
어.
세 번째가 진짜 하이라이트인데요, 가슴 들기입니다. 제가 여기서 항상 허리를 펴라라고 절대 말씀 안 드려요. 항상 책들 보면은 허리를 펴고 앉으세요, 허리가 일자가 되게 하세요 하는데 사실은 또 허리는 일자가 아닙니다. C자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가슴을 하늘로 누가 당긴다 생각하게 탁 들어주시면 허리가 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딱 엉덩이 세웠죠. 이 상태에서 허리 펴요. 그러면 허리 어떻게 펴죠? 하지만 가슴을 들어주세요 하면 가슴 들어요.
그렇죠. 가슴 든다니까 아, 이게 감이 잡히네.
자신감 있게. 그랬더니 허리가 딱 펴집니다. 그렇게 된 상태에서 시선은 한 정면이 아니고 한 오 도 정도에서 십 도 정도 위로 봐주시면 목 디스크까지도 다.
약간 위로.
왜냐면은 지금도 이렇게 가슴 펴주시니까 거북목도 교정이 되고요.
네네.
우리 등도 일자가 됐고요.
음.
그래서 등받이가 꼭 있는 의자에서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해주시면 목도 통증 예방되고요. 허리도 디스크 예방됩니다. 저처럼 등받이를 많이 이렇게 대고 못 앉아서 계시는 분들이라면 꼭 중간중간에 아, 나 엉덩이 세우고 가슴 세워.
네네. 엉덩이 세우고 가슴 세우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배에 딱 힘주고 계시면 평소에 뭐 이제 뱃살도 빠지시고 코어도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일까지 했죠.
여기까지 집에 돌아오잖아요.
집에 돌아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야 되죠. 주무시는 거 새우 막 이렇게 막 뭐 다양한 자세로 주무시는데요.
아, 네.
허리에 가장 좋은 자세는 우리 천장 보고 자세입니다. 그게 정말 제일 좋은 자세고요. 그래도 그렇게 바르게 눕는 자세에서 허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허리베개 우리 수건 말아서 딱 대주시면은 똑바로 누워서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허리가 정 불편하신 분들은. 그런데 저는 꼭 옆으로만 자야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엎드려 주무시는 건 추천하지 않고요. 그러면은 옆으로 주무실 때는 이 다리 사이사이에 베개를 하나 넣어주시면 허리가 이렇게 휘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자, 원장님 또 때 또 중요한 또 그게 있다면서요.
한국 사람들은 저도 그렇고 성격이 너무 급해요. 허리가 나이 들어간다는 신호는 이거는 집에서도 알 수 있는 신호입니다. 이 운동 허리 아파서 하셨다는 분 허리 디스크 더 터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